악마야, 우산 안 써?
우산은 가슴속 쓸어내릴 게 없는 것들이나 쓰는 거야. <coughs> 안녕하십니까. 가슴속 쓸어내릴 게 많은 지름신 악마입니다. 곧 장마철입니다. 장마철 대비를 위한 우산 쿠팡 판매량 top five 소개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coughs> 오 위 준성 튼튼한 삼 단 자동우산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우산과 양산을 겸용할 수 있는 우산입니다. 장마철은 우산으로, 장마가 끝나면 양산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지름 백오 센티미터에 길이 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쿠팡 상품평 통계입니다. 그럭저럭 좋은 통계지만 사이즈가 예상보다 조금 큰 것 같습니다. 대표 리뷰 내용입니다. 튼튼하지만 약간의 무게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 위 미치코 런던 모던 솔리드 자동 장우산입니다. 가격은 구천이백구십 원입니다. 길이 팔십사 센티미터, 펼쳤을 때 지름 백 센티미터, 손잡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살때 길이 오십육 센티미터, 무게 삼백칠십 그램입니다. 쿠팡 상품평 통계입니다. 크기가 예상보다 조금 작다는 내용이 눈에 띄는군요. 저렴한 가격대에 무난하지만 천이 얇은 편이라 일반적인 비는 문제없지만 폭우에는 조금 힘들 수 있겠습니다. 삼 위 지엘스타 자동 투명 비닐우산 파스텔 장우산입니다. 가격은 천삼백 원입니다. 일회용 우산 가격이군요. 프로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이브이에이 재질이 뭐냐면 에틸렌초 삼비닐의 약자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닐우산이라는 겁니다. 쿠팡 상품평 통계를 분석했을 때 조금 사이즈가 작은 우산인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튼튼하고 여러 번 사용할 만한 미니 우산인 듯합니다. 이 위 까르페디엠 스마트 자동 장우산입니다. 칠천백 원입니다. 폴리에스터 소재의 지름 삼백구십오 그램의 무게입니다. 레드, teal blue, 블랙, 올리브, purple, 민트, 옐로우, rose pink, 네이비 등 여러 색상이 있군요. 쿠팡 상품평 통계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해 보입니다. 대표 리뷰를 봤을 때 초등학생들이 쓰기 무난한 우산이라고 합니다. 크기가 크지 않은 대신 가볍고 튼튼한 우산입니다. 일 위 씨엠 심플 베이직 자동 장우산입니다. 가격은 구천백구십 원입니다. 길이 팔십사 센티미터, 지름 구십오 센티미터에 무게는 삼백팔십 그램 정도입니다. 쿠팡 상품평 통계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해 보입니다. 대표 리뷰입니다. 내용에서 보이듯 우산살이 튼튼한 고내구성의 우산입니다. 골프 우산급으로 크진 않지만 지름 구십오 센티미터로 일반적인 장우산만큼의 크기는 커버합니다. 악마가 추천합니다. 장마철에는 우산, 무더위에 양산으로 쓰고 싶다면 준성 튼튼한 삼 단 자동우산입니다. 우산을 자주 잃어버리는 덤벙이를 위한 천원대의 가격에 가성비 좋은 지엘스타 자동투명 비닐우산 파스텔 장우산. 무난한 장우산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씨엘 심플 베이직 자동 장우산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쿠팡 판매량 top five 우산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슴속 쓸어내릴 것이 있어도 비올 때 우산 꼭 쓰시길 바랍니다.